네, 오늘 십팔 과 Shooting Stars 삼 문단부터 오 문단까지 네, 어, 뒷부분 마무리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eteor 뭐였어? 유성, 그지? 같은 말로 이제 별똥별이라고도 하는데 별똥별은 영어로 뭐야? Shooting star. 네, 두 가지는 알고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meteor하고 비슷한 거 있었어요. 저번 시간에 다 했는데 어, 유성은 이제 날라, 날아가는 거고 지구를 향해 날아오는 게 유성이고 그 다음에 그것들이 막 조각, 조각조각 나잖아요. 조각조각 나가지고 떨어진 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지? 운석이라 그러지. 운석. 그게 뭐, 바로 뭐였죠? Meteor. 여기서 갈라져 나온 거라서 같아요. 네, 앞에는 같아요. Meteorites가 됩니다. 얘가 운석이고요. 얘가 어, 유성이 되겠죠. 네, 단어 몇 개 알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우리 제목이었던 뭐야? Shooting Stars, 별똥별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우리 한번 같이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문단부터 보시면 돼요. As a meteor shoots through the sky, it breaks into pieces. Usually this shooting star will disappear in less than a second, but some meteors are larger and do not break up completely. Some bits of rock will crash into the earth. When this happens, we call them meteorites. Most meteorites fall into the ocean. 자, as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이거 when이랑 바꿔서도 문제 없어요 그랬잖아요. 네, 접속사예요. 뭐뭐 할 때 정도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자, meteor, 유성이 날아가고 있을 때, 하늘을 통과해서 날아가고 있을 때 it breaks into pieces. 부서진다. 뭐로 부서져요? Into pieces. 조각조각들로 부서집니다. Usually this shooting star will disappear in less than a second. 자, 보통 이런 별똥별은 will disappear, will disappear, 사라지다 였어요. 그죠? 사라질 거예요. In less than a second. Less than은 뭐뭐보다 적은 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초보다도 적은 시간 안에 사라질 거예요. 일 초보다도 적은 시간에 사라질 거다. 이런 얘기인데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사라지게 된다는 거죠. 조각조각 떨어지면서. But 그렇지만 some meteors are larger. 어떤 유성들은 더 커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것들은 소멸이 돼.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다 소멸돼 버리는데, 공중분해돼 버리는데 어떤 것들은 그런 것들보다 좀 더 크고 and do not break up completely. 그리고 어, break up, 부서지지 않아. Completely, 완전히는 부서지지 않아요. 네, 완전히 공중분해되지는 않고 좀 그 덩어리들이 남아 있다라는 거죠. Some bits of rock will crash into the earth. 어, 그 바위, 그죠? 바위, rock이라는 거는 meteor 그 자체를 가리키는 거였죠. 혹은 shooting star 그 자체예요.
바위에 some bits, 어떤 부분들이 will crash into. Crash into라는 거는 쾅 하고 소리가 나면서 충돌하는 거예요. 알았죠? Will crash into, 충돌할 거야. 뭐랑? The earth. 지구랑 충돌할 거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어. When this happens, 자, 이런 일이 발생할 때 we call them, 우리는 그것들을 meteorites라고 부릅니다. Meteorites 아까 뭐였죠? 운석. 그죠? 운석이라고 했었죠? 여기서 그러면 them이 나타내는 건 누굴까? Them은 some bits of rock이 되겠죠. 어, 그 바위 덩어리의 조각들. 우리가 그걸 뭐라고, 뭐라고 불러? Meteorites, 운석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Most meteorites fall into the ocean. 자, 대부분의 운석들은요, 다행히도, 네, 다행히도는 여기 없지만, 자, 대부분의 운석들은 fall into, 어디로 떨어져요? The ocean, 바다로 떨어져요. 네, 지구의 삼분의 이가 바다니까 바다로 네, 많이 떨어지게 되겠죠. Seeing a shooting star is an amazing thing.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하라 그래서 선생님이 seeing을 seeing, ing 붙었지 동사에다가 동명사예요. 주어로 쓰였을 때는 다 동명사로 갑니다. 그래서 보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뭐를 보는 것? 별똥별을 보는 것은 is an amazing thing. 놀라운 일이다. 어, 멋진 일이다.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We think it is lucky to see one. 우리는 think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해요? It's lucky. 행운이라고 생각해. 뭐가? To see one. 어, 그들 중에 하나를 보는 것이 행운이라고 생각해. 여기서 그럼 이 one은 뭘, 뭘 나타내는 걸까, 얘들아? 여기서 이 one은 뭐야? 바로 앞에 있는 a shooting star 얘를 가리키겠죠? 그죠? 별똥별을 보는 것은 행운이라고 우리는 생각한다. The truth is, 자, 사실은, 실은 shooting stars happen often. 별똥별은 happen, 발생해, 일어나, 발견돼, often, 자주, 자주 어, 발생해. But they move so fast that we often miss them if we are not looking carefully. 자, 요거 배웠죠? 뭐 배웠어요? So that 구문, so that 구문 배웠죠? So 다음에 형용사나 또 부사가 올 수 있고요. 너무, 여기서는 빨라서겠지, 그지? 너무 빨라서 that 그래서 뭐뭐 하다. 예, 정해진 구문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걔네들이 너무 빨리 움직여서 음, 걔네들은 여기서 또 누구야? 앞에 나온 뭐야? They는 여기서 누구예요? 어, 얘네들이죠? 네, 별똥별들이지? 그렇지만 걔네들 너무 빨리 움직여가지고 we often miss them. 우리가 그것들을 종종 자주 놓쳐요. 만약에 we are not looking carefully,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보지 않는다면, 그쵸? 자, 마지막 문단 할게요. Have you ever seen a shooting star? 자, ever 들어가면 얘는 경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경험 이렇게 써놨었죠? 예, 현재 완료 경험인데요. 본 적 있니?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자, 별똥별 본 적 있니? If not, 만약에 본 적이 없다면 Why not? 자, 뭐랑 똑같다 그랬어요? Why don't you? Why don't you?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이지. Why not take the time? 자, 시간을 좀 여유 있게 갖고 to sit back. 느긋하게 앉아서 and watch the sky the next time the stars are shining bright and clear. 자, 하늘을 쳐다보는 거죠. 어. 그런데 여기까지 이렇게 한 묶음이라 했죠. The next time the stars are shining bright and clear. 이거 뭐였죠? 다음번에 뭐뭐 할 때, 그지? The next time이 여기서는 다음번에 뭐뭐 할 때, 약간 접속사의 느낌을 갖고 있어요. 어, 다음번에 뭐 할 때, 별이 밝고 맑게 빛날 때, 어, 시간을 좀 갖고 sit back, 여유 있게 앉아서, 느긋하게 앉아서 watch the sky, 하늘을 좀 쳐다보면 어때? 라는 거지. 왜? Shooting star 발견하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어, 여유 있게 좀 시간을 갖고 봐야 돼요. 자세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한 거죠. If you watch carefully and concentrate, you will surely see a shooting star. Don't forget to make a wish. 만약에 너가 주의 깊게 보고 집중한다면 you will surely see. 네, 중간에 끼어 들어간 거고요. Will see예요. 볼 거다. 확실히 볼 거다. 별똥별을. Don't forget. 잊어버리지 마. 잊지 마. To make a wish. 소원을 비는 거를 잊지 마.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까지 해석 마쳤고요. 어, 이제 숙제를 하시면 되고 이럴 때일수록 숙제를 열심히 해주시기 바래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도 화상 강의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